야, 그거 응? 야, 사실 그거 그 플라스틱 컵으로 이걸 마셔서 세 번 마셨다, 세 번? 어. 근데 진짜 토순이더라 그거.
근데 남았어?
맛대가리도 없고.
와.
와.
살이 얼마나 찐 거야.
남았어.
그랬는데 남았다고?
어.
응. 안 마셨어?
어.
어, 원래 조금밖에 없었는데.
130, 40ml.
와. 임관창님.
아, 뒤지기야.
오늘 집에 갑니다.
아까 자기 전에도 계속 꿈에 생각나서 옥상 갔다 왔어.
공항으로 가는 중인데 예, 비행기가 뜰지 안 뜰지도 잘 모르겠네요. 비행기가 떠야 될 텐데 발목이 아파가지고 통풍인가 싶기도 하고 발목이 잤는데 갑자기 아파. 그러니까 오늘은 집 돌아갔으면 좋겠네요.
저기야, 일단 우리끼리 하자.
나 좀 추방해줘.
밖에
보안검색 절차에 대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승객 여러분들의 신속한 신분 확인을 위하여
괜찮지 않아?
야, 주한이가 또 맞았다.
항공권과 신분증은 각자 소지하시고 저희 직원이 확인할 수 있도록 미리 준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파, 아파, 아파.
감사합니다.
진짜 아파.
못한다.
얘네 사거리가 너무.
만나기로 했어?
일요일 날이지.
좋겠네.
그래도 가야 돼?
그리고 일요일에 안 내려갔어.
아, 맞다. 너가 말했지.
야, 게임하지 말고 좀 찾아봐, 정이야. 비행기 결항됐을 때 도착해.
아니 뭐
수비 선생님한테 전화하라니까? 결항 됐을 때 알려준다 했어, 뭐를.
제주국제공항
바보야?
어, 나 얼 빨개.
열받아서. 어. 그래서 발목이 나왔잖아.
거의 지금 맥주 한 캔인데?
텐션도 똑같아.
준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레전드.
월요일 날?
자포자기했어.
월요일 날 바로? 밥도 있고 화장실도 있고
여기만
물도 있어.
여유로운 하루야 오늘.
아, 잠깐만. 2월 10, 야 정해 2월 10일이 월요일 맞지? 한 번만 확인해 줄래?
맞아.
맞아.
3일 후니까.
집 가고 싶어.
9시 반 걸로.
응, 못 가.
나 오늘 집 가는 꿈 꿨어.
응, 못 가.
널 진짜 죽인다.
응, 못 가.
아, 돈 비싸졌어.
아니 왜지? 왜?
얘들아, 우리 찜질방 가서 몸 좀 녹이면 안 돼?
거기 사우나가 있는.
아, 너희 아버지가 아시는 데야?
몰라, 근데 아빠가 잡아줘.
제주국제공항을 이용하시는 승객 여러분께 보안 검색 절차에 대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분이 어떠시죠?
승객 여러분들의 신속한 신분 확인을 위하여 소지하고 계신 항공권과 신분증은 각자 소지하시고 저희 직원이 확인할 수 있도록 미리 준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 진짜 근데 이렇게 될 줄은 몰랐어요, 솔직히. 난 이스타항공이 사자의 심장이어서 출발할 줄 알았거든.
감사합니다.
저 결항 보기 싫다. 저 끄면 안 되나 벌써? 어차피 결항이니까.
그러니까 저거 계속 계속 빡쳐 진짜.
<laughs>
똑같은 거 계속 나와 세 번째. 야 얘들아, 야 주한아, 그 뭐지 제이브로더 서핑하고 여기 갈 걸, 그치?
근데 나도 여기 처음 봐가지고 잘 모르겠어.
처음부터. 제이브로더 씨.
수영장 들어가려면 막 수영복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시간?
나 수영복 바지 있긴 한데.
아, 바지 있긴
아, 제이브로더에서 옷 다 빨래하고 올 걸. 인정?
수영복 없으면 못 들어가.
그냥 아침 비행기 탈 걸.
그런데 능력 땄을 때 약간 좀 철저해.
야, 근데 진짜.
아니, 너 어차피 나보다 홀쭉해가지고.
지금 홀쭉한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야 그럼 우리 7명.
아, 내 바지, 아, 추워, 추워, 추워. 아, 추워. 이따가 교대해, 이따가 교대해.
야, 이현준이 개꿀 간다.
바지 벗겨버리기.
아, 이거 맞아?
유튜버.
왜요? 유튜브 하지 마세요.
아니, 안 보여. 아!
왜 많이 쌓였어 여기? 야, 이거 택시도 오늘 안 하는 거 아니야?
우리
버스 오늘 멈추면 택시도 멈추는 거 아니야?
야, 그럼 112에다 전화하면 돼.
119 119.
와, 야 장갑 꼈는데도 손 시려.
야, 우리 별로 안 추우려고 2월달로 잡은 거 아니야?
백원이.
근데 2월달 가장
회색처럼 보여, 회색처럼.
아니 1월이 오히려 더웠어. 1월에.
유럽 에디션, 유럽 에디션.
와.
근데 누가 쉽다고 막 아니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진짜 관심이 많이 필요해.
아 근데 진짜 아 차가워.
이거 봐봐.
현준 TV님 회색 바지 사셨어요?
어, 나 언제 이 바지가 이 색이 됐죠? <laughs> 언제 나 백바지가 됐지?
거의 롤스로이스 아니냐 내 바지?
야, 나 언제 바지가 백바지가 됐지?
화이트 워싱 뭐야?
야, 이 교복 바지여서 안
야, 우리 노가다
교복 바지 아니야?
교복 바지여서 좀 안 붙네. 나 이거 왜 이래?
어, 화이트
아니, 야, 난 술, 아, 결항할 만했다.
그건 안 해. 그 정도면 안 해줄 수 있지.
야, 마트 갈 사람.
평생 음료수만 마셔.
아니, 나 충전기 사야 돼서.
나 충전기 두 갠데.
아, 그래? 아, 나 근데 집에 가져다 놓을 거 하나 사야 돼. 월요일에. 집에 가져다 놓을 건 2,000원에서 사.
어, 나 한 일주일 더 있어도 될 것 같아, 이 정도면. 약간 뭔가 진짜 이제 FFK 같다?
방정한 게임은 어떻게 했는데?
되게 좋아, 엄마. <clears throat> 농협이어서 그런지. 우리가 돈 낸 여기 카페도 있고 숙소 내에 농협도 있어. 치킨집도 있고 친구들도 있네. 엄청 좋지. 여기서 아침에 보면 되겠다. 야, 이거 완전 그거 같아. 하이라키. 하이라키 별채 같아 무슨. 엄마 쩔지? 엄마 이래 건물이 대박이지. 바다야 저거. 바닷소리도 들려. 안녕하세요. 결항을 기회로. 인정?
인정?
박수현 감사해요. 그렇습니다.
두 번째 여행.
우리 제주도 첫날이잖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 그러네. 우리 힐링하러 온 거였지?
호캉스를 즐기러 왔습니다. 바다에 내일은 입수할 거고요. 유튜브가 3부작이 되겠어.
진짜.
영상이.
좋습니다. 지금 그래서 너무 좋네요, 건물이. 이런 말 하면 안 되긴 한데 너무 좋아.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는. 진짜 한마디로 너무 좋다. 호텔 느낌이 난다. 약간 호텔에 가본 적은 없지만 호텔 느낌에서 좋다.